뭐야, 이거 뭔데 이거? 아, 뭐야 이게 뭐야 이거? 뭐 이거? 아니 뭐야? 뭐야 이거? 뭔데? 이거? 아, 이거 뭐야? 발로란트 의미야? 뭐야 이거? 이건가? 야, 이거 뭔 문제야? 아니, 아 저기야! 아, 이거 왜 이렇게 많아요 이거? 아, 어? <laughs> 에? <laughs> 잠깐만. 아하! 아, 오케이 오케이. 음. 아, 맞네. 오케이. 아빠 찬스 안 돼요. 에휴, 난 홍길동이야. 아빠, 아빠가 집에 있는데 아빠를 부르지 못하고. 아, 나 생각보다 잘 푸는 거 아니야, 근데?
건강하게만 자라다오.
나 생각보다 되게 잘하고 있는데? 아, 아! 나 알았다, 나 알았다, 나 알았다.
자기가 풀었다고.
이거! 왠지 알아? 나도 모르겠어. <laughs> 얘는 갑자기 너무 뜬금없어서 아닌 것 같고, 얘도 엉, 갑자기 엉덩이인 건 좀 아닌 것 같아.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. 오예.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.
Later.
아, 나 너무 힘들어. 나 이제 집중력 한 개, 나 이제 집중력 끝났어. 나 이제 그만하고 싶어. 아, 예, 별로 안 남았다. 오케이. 어? 어? 야. 야. 뭐? 내가 머리가 나쁘다고? 내가 무식하다고? 야. 야, 탑이 얼마 나왔는데? 탑이 설마 범고래보다 낮은 거 아니지?
대희나.
와, 범고래랑 칠 차이밖에 안 나네? 아니, 아, 와. 아, 내가 말했던 나는, 나는, 나는 아는 게 없는 거지 머리가 나쁜 게 아니라니까?
역시 무료 테스트는 신빙성이.
나 머리가 나쁜 게 아니야. 그냥 아는 게 없는 것 뿐이야.
보노보.
야, 침팬지보다 좋은 사람 나와봐. 침팬지 백이십이거든요? 나와봐. 침팬지보다, 어, <laughs> 아이, 그 높은 사람 말해봐.
히나.
웃기고 있네. 야, 지금 여기 손든 사람 중에서 진짜 찐 아이큐 테스트 어 백이십 나온 사람 없어.
천재와 괴짜는 획득 차이입니다.
내가 봤을 때. 어, 백삼십구야. 그럼 나, 너가 백삼십구면 난 백육십이야. 아, 근데 너무 힘들었어. 아, 진짜 너무 힘들었어. 나 다시는 이런 테스트 따위 하지 않을 거야. 저런 지능 테스트 같은 거 절대 안 할 거야. 너무 길어. 너무 힘, 머릿속에 나 너무 힘, 나, 나 너무 힘들어.
본인 몸무게 말하는 거 아닐까요?
나 지금 너무 힘들어. 나 너무 <laughs> 힘들어. 나 왜 이렇게 힘들지? 나 왜 힘들어? <laughs> 나 갑자기 너무 피곤해. 안 되겠어. 초콜릿 먹어야겠어.
고생했어 히나야. 크크크.
초콜릿 먹어야겠어. 아, 머리가, 야, 머리가 아파.
왠지 전세공개 응원합니다. 고생하셨어요.